난 햇님.
난 달리!
오늘은 언니, 우리가 상어 게임 해왔는데 언니 지금 상어로 플레이하고 있잖아.
어, 이게 좀비 바이러스인가 봐.
그러게. 좀비 바이러스가 아니라 잡아먹히면 똑같이 상어가 되는 거지.
근데 상어가 참 어려워.
어. 어. 상어 어려워?
어.
조종하는 게 어렵나?
어, 진짜 어려워.
나 언니 관전 볼까? 아, 이거 우리 언니 아닌데.
관종바로.
우리 언니 아니야. 몰라? 나 상어 끝났다.
어, 끝났다, 끝났다.
시간 때문에.
끝났다, 끝났다, 끝났다.
나 배 어떻게 하는
오케이. 상어는, 아, 나 하, 하고 싶은데.
나는 이거. 언니?
어?
어, 내가 조종해야 되네.
어, 잠깐만요.
아! 아, 싫어! 아, 징그러워!
우와, 멋지다.
아, 난 징그러워.
네. 자, 저 갑니다.
아, 언니, 나 언니 만나러 갈래. 겁없는 우리 언니. 언니한테 가면 마음이 좀 풀려.
어, 너야?
어, 나야. 안녕, 친구!
어, 와. 완전 잘하는데?
나 못해. 아! 부디!
오케이.
야.
레싱카.
야. 이야! 애들이랑 부딪힌다!
오케이.
언니! 어! 나, 나 그쪽 들어갈래.
근데 상어는 어딨어?
멈춰봐, 좀. 언니한테 들어가게.
얼른 와.
야!
빨리, 점프!
언니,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! 나 상어한테 먹힌다! 아, 나!
얼른 들어와.
저녁밥이 되진 않아.
자, 갑니다.
아, 같이 가, 나 아직 점프!
자, 이렇게 쭉 가면.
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
오케이! 자, 갑니다.
나 여기에서 총 쏠게.
진짜로.
난 총 쏜다. 아, 라가 좋아.
그냥 이쪽 앉아있어.
어, 그쪽 앉아있니?
앉아있, 어.
앉아.
앉아있는 곳이야.
나 아까 상어 본 것 같은데?
정말? 어! 친구야! 내가 살려줄게.
어. 애야, 여기 와. 안녕, 안녕, 안녕. 야, 빨리 와. 야. 야! 너 어디 가는 거야?
어, 왔다.
어, 상어 저기 있다!
뭐?
상어 저기 있다고, 저기 저기, 저기. 아!
어디, 어디, 어디?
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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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아까 갔어, 저. 아! 누가 소리야?
일단 한 발 다 쏘았어. 내가 일단 운전해.
어. 상어 체력이 좀 많네.
누나 안녕. 어, 누나!
상어 체력이 없어지고 있네.
헬로.
안녕? 언니, 우리 별님 초대했어. 누가? 우리 별님을 초대.
없잖아.
상어 한 마리. 여기 상어 한 마리 있어. 어, 시간 끝났다. 아, 상어가 없어졌다는 뜻인가? 아니면 시민이 이겼다는 뜻인가?
과연.
와, 배지 헤드.
우와!
와, 살아남은 사람.
우와, 많다.
많다.
어, 근데 나 이빨 이십 개 모았어.
어. 나는 오십 개. 나 더 모아가지고 배 사거나 아니면 총 살 거야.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과연 제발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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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아,
아, 아깝다.
나 언니 초대할래.
응, 그러면 나는 이, 이 배로 하고. 어, 우와!
어, 내가 걔 초대.
어, 내가 할게. 아, 내가 더 잘하잖아. 빨리!
알았어, 나 의자에 앉을.
어, 나 왜 못해? 어, 됐다.
아!
우와! 일단 까만 상어. 이거 한 판 한 다음에. 야, 빨리 앉아.
같이 가.
어디 앉을 거야?
여기 앉아?
어, 앉아.
별님아, 너 저기 앉아.
자, 그럼 내가 갑니다.
운전 빨리 해.
와! 와, 엄마, 엄마!
어, 저기 상어가 왜 있어?
야, 죽어! What the fuck?
조종하기 없지?
엄마!
왜, 왜?
아까 상어가 봤어.
와, 엄마, 엄마!
야, 밑에쯤에 있어.
뭐?
저기 있다! 안 돼! 가지마! 저기 있다!
야! 달려!
총다, 총다, 총통통통통. 야!
어, 상어.
여기 있네? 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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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다.
어, 어, 어머.
엄마, 엄마!
어. 오케이! 아니! <laughs> 이렇게 가는 게 어딨어. 이거 왜 이래?
몰라!
고장났나봐.
고장났어.
어, 밤이 됐다.
뒤집혔어. 왜 거꾸로 가? 나 물 다 먹게 생겼어.
이거 메가로돈 나타나는 거 아니겠지?
야, 메가론 진짜.
왜? 엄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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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이야.
엄마!
엄마!
아, 무서워!
오케이.
야, 이거 얘, 걔 아, 먹고.
마마 나와. 아와
나 혼자 이렇게 쓸쓸하게 있니, 왜? 와, 나 상어한테 먹히는 줄 알았어.
난 이미 상어한테 먹혔는데, 아. 쇼핑이나 해야지, 뭐.
나 살아야 돼. 야, 나 숨 쉬는 거 어떡해?
네. 까꿍. 됐어?
아, 숨 쉬는 거 참네. 상어 어디 있는 거야?
내가 한번 관전 봐줄게.
응. 쟤 뭐 먹니?
몰라.
나 살았는데?
쓰레기 먹는데?
와우. 나 살았어! 예!
살았어?
살았어.
살았어요, 살았어요.
아!
살았어.
살았는데?
우리 인사하자.
알아. 응. 딸리.
햇님.
별이?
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
안녕.
안녕. 다음에 또 만나요.
상어 토끼야!